안녕하세요. 시원스쿨 프랑스어 대표 강사 지니입니다. 지니와 함께하는 알고 보면 쓸데있는 프랑스어 잡학. 오늘의 단어는요, 엔지오입니다. 엔지오, 프랑스어로는 뭐라고 할까요? 바로 오엔지라고 불러요. 무슨 뜻이냐면요, Organisation non gouvernementale. 한 번 더, Organisation non gouvernementale. 자, organisation이라고 하는 건 기구라는 뜻이고요. 무슨 기구냐? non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 non은 뒤에 나와 있는 형용사를 부정하는 뜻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나온 gouvernemental, 정부의 라는 뜻이어서 non gouvernemental이라고 한다면 정부가 아닌 비정부의 라는 뜻이 되겠죠. 따라서 organisation non gouvernementale은 비정부 기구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지금까지 지니였습니다. Salut!